일. 후엔 씨, 웬일이에요? 검은색 정장을 입었네요.
친구 어머니께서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갔다 오느라고 입었어요.
이. 잠시드 씨 아까 여기에 있었는데 어디에 갔어요?
잘 모르겠어요. 문자를 확인하더니 밖에 나갔어요.
삼. 잠시드 씨가 출근을 아직 안 했네요. 무슨 일 있는지 한번 전화해 보세요.
네, 그럴게요. 며칠 전부터 몸이 안 좋다고 하더니 많이 아픈 거 아니에요?
사. 후배 결혼식에 잘 다녀왔어요? 식장 분위기는 어땠어요?
신랑 신부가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그런데 신랑이 너무 기쁜 나머지 결혼식 내내 웃고 있었어요.
일. 후엔 씨, 웬일이에요? 검은색 정장을 입었네요.
친구 어머니께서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갔다 오느라고 입었어요.
이. 잠시드 씨 아까 여기에 있었는데 어디에 갔어요?
잘 모르겠어요. 문자를 확인하더니 밖에 나갔어요.
삼. 잠시드 씨가 출근을 아직 안 했네요. 무슨 일 있는지 한번 전화해 보세요.
네, 그럴게요. 며칠 전부터 몸이 안 좋다고 하더니 많이 아픈 거 아니에요?
사. 후배 결혼식에 잘 다녀왔어요? 식장 분위기는 어땠어요?
신랑 신부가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그런데 신랑이 너무 기쁜 나머지 결혼식 내내 웃고 있었어요.
일. 후엔 씨, 웬일이에요? 검은색 정장을 입었네요.
친구 어머니께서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갔다 오느라고 입었어요.
이. 잠시드 씨 아까 여기에 있었는데 어디에 갔어요?
잘 모르겠어요. 문자를 확인하더니 밖에 나갔어요.
삼. 잠시드 씨가 출근을 아직 안 했네요. 무슨 일 있는지 한번 전화해 보세요.
네, 그럴게요. 며칠 전부터 몸이 안 좋다고 하더니 많이 아픈 거 아니에요?
사. 후배 결혼식에 잘 다녀왔어요? 식장 분위기는 어땠어요?
신랑 신부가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그런데 신랑이 너무 기쁜 나머지 결혼식 내내 웃고 있었어요.